하나님의 음성 이백이십구 일차 하박국 일 장부터 삼 장까지 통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더딜지라도 기다리라입니다. 하박국은 지금까지의 선지자들과 조금 다른 방식을 보입니다. 백성들을 향해 말씀을 대언한 것이 아니라 백성들의 입장에서 하나님을 향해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하박국은 지도층의 난폭함과 무정함과 바벨론의 부상에 대해 답답함을 토로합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질문합니다. 그럼에도 하박국은 확고한 믿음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의 존재와 능력과 주권에 대한 불신이 아니라 왜 하나님께서 강포와 패역, 겁탈, 변론, 분쟁, 악인들에 대해 침묵하시는가, 왜 악한 자들을 사용하시는가를 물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박국에게 대답하셨습니다. 지금은 선포와 성취의 중간기입니다. 아직은 온전히 드러나지 않았으나 되어가는 시간입니다. 바른 신앙을 가졌음에도 고난과 궁핍과 역경에 처하는 것은 아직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라고 이 장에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을 도구로 삼아 불의한 유다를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바벨론도 자기 악으로 인해 심판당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정의가 어떻게 실현될지는 끝까지 두고 보아야 합니다. 결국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 것입니다. 하나님과 그분의 계획, 의지를 확인한 하박국은 더 이상 질문하거나 답을 얻는 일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다만 신뢰와 인내로 중간기를 살아가리라 기도합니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치 못하고 열매와 소출이 없고 양과 소가 없을지라도 힘이신 여호와 구원의 하나님으로 기뻐할 것입니다. 말씀 속에서 나는 이 중간기를 믿음으로 잘 살아가고 있는지, 마지막 때를 향하는 이 중간기 속에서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는지 하박국을 통해서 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박국 일 장. 선지자 하박국이 묵시로 받은 경고라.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정의가 굳게 행하여 짐이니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여러 나라를 보고 또 보고 놀라고 또 놀랄지어다. 너희의 생전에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할 것이라. 누가 너희에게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사납고 성급한 백성, 곧 땅이 넓은 곳으로 다니며 자기의 소유가 아닌 거처들을 점령하는 갈대아 사람을 일으켰나니 그들은 두렵고 무서우며 당당함과 위엄이 자기들에게서 나오며 그들의 군마는 표범보다 빠르고 저녁 이리보다 사나우며 그들의 마병은 먼 곳에서부터 빨리 달려오는 마병이라. 마치 먹이를 움키려 하는 독수리의 나름과 같으니라. 그들은 다 강포를 행하러 오는데 앞을 향하여 나아가며 사람을 사로잡아 모으기를 모래같이 많이 할 것이요. 왕들을 멸시하며 방백을 조소하며 모든 견고한 성들을 비웃고 흉벽을 쌓아 그것을 점령할 것이라. 그들은 자기들의 힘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는 자들이라. 이에 바람같이 급히 몰아 지나치게 행하여 범죄하리라. 선지자가 이르되 여호와 나의 하나님, 나의 거룩한 이시여, 주께서는 만세 전부터 계시지 아니하시니이까. 우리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심판하기 위하여 그들을 두셨나이다. 반석이시여, 주께서 경계하기 위하여 그들을 세우셨나이다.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차마 보지 못하시며 패역을 차마 보지 못하시거늘 어찌하여 거짓된 자들을 방관하시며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는데도 잠잠하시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사람을 바다의 고기 같게 하시며 다스리는 자 없는 벌레 같게 하시나이까. 그가 낚시로 모두 낚으며 그물로 잡으며 투망으로 모으고 그리고는 기뻐하고 즐거워하여 그물에 제사하며 투망 앞에 분향하오니 이는 그것을 힘입어 소득이 풍부하고 먹을 것이 풍성하게 됨이니이다. 그가 그물을 떨고는 계속하여 여러 나라를 무자비하게 멸망시키는 것이 옳으니이까. 하박국 이 장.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는 술을 즐기며 거짓되고 교만하여 가만히 있지 아니하고 스올처럼 자기의 욕심을 넓히며 또 그는 사망 같아서 족한 줄을 모르고 자기에게로 여러 나라를 모으며 여러 백성을 모으나니 그 무리가 다 속담으로 그를 평론하며 조롱하는 시로 그를 풍자하지 않겠느냐. 곧 이르기를 화 있을진저 자기 소유 아닌 것을 모으는 자여 언제까지 이르겠느냐. 볼모 잡은 것으로 무겁게 짐진 자여 너를 억누를 자들이 갑자기 일어나지 않겠느냐. 너를 괴롭힐 자들이 깨어나지 않겠느냐. 네가 그들에게 노략을 당하지 않겠느냐. 네가 여러 나라를 노략하였으므로 그 모든 민족의 남은 자가 너를 노략하리니 이는 네가 사람의 피를 흘렸음이요 또 땅과 성읍과 그 안의 모든 주민에게 강포를 행하였음이니라. 재앙을 피하기 위하여 높은 데 깃들이려 하며 자기 집을 위하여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네가 많은 민족을 멸한 것이 네 집에 욕을 부르며 네 영혼에게 죄를 범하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담에서 돌이 부르짖고 집에서 들보가 응답하리라. 피로 성읍을 건설하며 불의로 성을 건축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민족들이 불탈 것으로 수고하는 것과 나라들이 헛된 일로 피곤하게 되는 것이 만군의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 아니냐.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이웃에게 술을 마시게 하되 자기의 분노를 더하여 그에게 취하게 하고 그 하체를 드러내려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네게 영광이 아니요 수치가 가득한즉 너도 마시고 너의 할례 받지 아니한 것을 드러내라. 여호와의 오른손의 잔이 네게로 돌아올 것이라. 더러운 욕이 네 영광을 가리리라. 이는 네가 레바논의 강포를 행한 것과 짐승을 죽인 것 곧 사람의 피를 흘리며 땅과 성읍과 그 안에 모든 주민에게 강포를 행한 것이 네게로 돌아오리라. 새긴 우상은 그 새겨 만든 자에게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스승이라. 만든 자가 이 말하지 못하는 우상을 의지하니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나무에게 깨라 하며 말하지 못하는 돌에게 일어나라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그것이 교훈을 베풀겠느냐. 보라, 이는 금과 은으로 입힌 것인즉 그 속에는 생기가 도무지 없느니라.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하시니라. 하박국 삼 장. 시기오놋에 맞춘 선지자 하박국의 기도라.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하나님이 데만에서부터 오시며 거룩한 자가 바란 산에서부터 오시는도다. 셀라. 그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고 그의 찬송이 세계에 가득하도다. 그의 광명이 햇빛 같고 광선이 그의 손에서 나오니 그의 권능이 그 속에 감추어졌도다. 역병이 그 앞에서 행하며 불덩이가 그의 발 밑에서 나오는도다. 그가 서신즉 땅이 진동하며 그가 보신즉 여러 나라가 전율하며 영원한 산이 무너지며 무궁한 작은 산이 엎드러지나니 그의 행하심이 예로부터 그러하시도다. 내가 본즉 구산의 장막이 환난을 당하고 미디안 땅의 휘장이 흔들리는도다. 여호와여, 주께서 말을 타시며 구원의 병거를 모시오니 강들을 분이 여기심이니이까. 강들을 노여워하심이니이까. 바다를 향하여 성내심이니이까. 주께서 활을 꺼내시고 화살을 바로 쏘셨나이다. 셀라. 주께서 강들로 땅을 쪼개셨나이다. 산들이 주를 보고 흔들리며 창수가 넘치고 바다가 소리를 지르며 손을 높이 들었나이다. 날아가는 주의 화살의 빛과 번쩍이는 주의 창의 광채로 말미암아 해와 달이 그 처소에 멈추었나이다. 주께서 노를 발하사 땅을 두르셨으며 분을 내사 여러 나라를 밟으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려고 나오사 악인의 집에 머리를 치시며 그 기초를 바닥까지 드러내셨나이다. 셀라. 그들이 회오리 바람처럼 이르러 나를 흩으려 하며 가만히 가난한 자 삼키기를 즐거워하나 오직 주께서 그들의 전사의 머리를 그들의 창으로 찌르셨나이다. 주께서 말을 타시고 바다 곧 큰 물의 파도를 밟으셨나이다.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더딜지라도 기다리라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이 마지막 때를 향하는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믿음으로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한다는 것을 의지하며 그 나라를 사, 소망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의 눈에는 더디게 보일지라도 그 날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믿어야 됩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며 악인의 잘남을 우리는 그것을 부러워하며 하나님께 분노하며 하나님께 토로하는 것이 아니라 그 형통이 끝까지 가지 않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오직 믿음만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것만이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가는 삶의 모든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소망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어 의심치 않아야 됩니다. 우리에게는 마지막 때의 종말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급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누리게 베푸실 그 하나님 나라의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고 살아가는 저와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반드시 응할 것이라는 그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신뢰함으로써 하박국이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 안에 양과 소가 없을지라도 우리의 힘이 되시고 구원이 되시는 하나님으로 오직 기뻐하며 살아가는 이 땅 가운데서 다른 것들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며 기쁨으로 여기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로서 이 중간기를 우리가 잘 살아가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형통자들이 됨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하나님 나라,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상급을 기대하며 바라봄으로써 이 땅 가운데 소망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생명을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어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이 땅 가운데서 일어나는 모든 일이 우리가 이해할 수 없고 또 우리가 납득할 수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서 행하시는 하나님 한 분만을 신뢰하며 믿으며 살아가는 참 믿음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살아가기 원합니다. 비록 이 땅 가운데서 행해지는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 더딜, 더디게 보이고 또 이 땅 가운데서 악의 형통이 우리의 삶에 힘을 빼앗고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고 어려움을 줄 수 있지만 그것이 영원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기 원합니다. 오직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의 소망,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그 구원의 그 은혜만이 우리가 바라보아야 되며 우리가 소망해야 될 하나님 나라에 있는 것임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마지막 때를 향해 가는 이 시대 속에서 우리가 비록 우리에게는 보이지 않는 것 같은 하나님의 나라일지라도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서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가 마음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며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참 사명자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믿고 고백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온전히 주님 안에서 더욱더 단단해지고 더욱더 세워짐으로 오직 우리가 하나님 한 분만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삶을 이 땅 가운데서 온전히 누릴 수 있도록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주님의 주권 아래 있음을 고백하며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